우리는 이 앞 시간에 바울의 이전 모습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유대교 안에 열심당으로서 율법에 충실한 것이, 그리고 유대교를 전하는 것이 그의 온전한 사명인 줄 알고, 그것이 또 자기가 높아지는 것인 줄 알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때로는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그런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꺼내놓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바울의 사도됨에 대해서 공격을 당하고 있는데, 바울은 웬일인지 몰라도 자신의 이전의 그 부끄러운 모습을 오히려 더 꺼내 놓았습니다. 이유는 뭐라 그랬죠? 오히려 자기와 같이 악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교회를 핍박하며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던 내가 이렇게 변화된다면 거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 유대교에 뭔가 문제점이 있어서가 아니겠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정말 진정한 복음이라서가 아니겠느냐 라고 하는 분명한 진리를 더 드러내기에 적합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는 오히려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가리거나 덮는 것이 아니라 더 끄집어냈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그렇게 자신의 부끄러운 과거를 오히려 복음을 위해 꺼내놓은 다음에 내가 그런 나였는데 이렇게 변했습니다라고 하는 자신의 변화된 과정을 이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자, 15절 다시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15절 시작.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가. 자, 여기 보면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셨다, 먼저 이렇게 합니다. 택정했다는 것은 선택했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으로, 자녀로, 또 조금 더 넓게 이야기하면 이방인의 사도로 쓰기 위해 언제부터 선택했다? 이미 바울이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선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얘기는 무엇과도 같은 것이냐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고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하고 예수 믿는 자를 잡아옥에 가두고 스데반 집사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서고 있던 가장 악했던 그때에도, 그 순간에도 저런 나쁜 놈하고 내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태초부터 택정하셨던 그 하나님은 그때도 바울을 사랑하셔서 선택하여 계시는 중이었다. 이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바울을 선택할 때 그의 어떠함 때문에 선택했다거나 이러지 않는다라는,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걸 지금 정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뭘 보여주는 거냐면 이 태중에서부터 가장 악할 때에도 하나님이 바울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바울의 회심과 바울의 사도됨의 근거가 철저하게 자기의 어떠함 때문에 아니면 외적 요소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음을 철저하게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언제부터 선택했다고요? 태중에서부터. 가장 악랄할 때도 하나님은 이방인의 사도로 바울을 사용하기 위해 이미 선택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중심을 여기서 지금 끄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회심한 사건을 좀 떠올려 보시면 바울이 예를 들어서 유대교에 열심을 내고 그 다음에 유대교에 열심을 내는 그 열심이 너무 특별해서 교회를 핍박하고 그 다음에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가두는 일에 앞장설 때에 그러는 와중에 뭔가 유대교에 회의가 들거나 아, 내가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을 위한 일인가? 라고 하는 고민과 회의 가운데, 그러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겁니까? 아니었죠. 더 이상 악하지 않을 만큼 가장 악랄하게 말하자면 그런 가장 영적으로 악했던 때에 하나님은 바울을, 잘 들으세요, 설득하셨다기보다는 그냥 꺾어버리셨어요. 설득하고 설득되어지는 과정이 있었다면 조금이라도 어쩌면 바울이 어떤 회의가 들었다거나 사도가 된 것이 자기에게 조금이라도 근거가 생길지 모르겠어요. 그냥 오해할 소지가 되니까. 그의 회심이 자기의 마음속에 어떤 변화 때문이 아니라 철저하게 태중에서부터 바울을 선택하신 그 하나님이 아예 설득의 과정이 보이지 않고 그냥 확 꺾어버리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 만나 주심으로 인해서. 이런 강력한 부르심, 바울 자신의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완전하게 그 앞에 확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꺾어내셔서 결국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그냥 불러서 세워 버리신 거지. 철저하게 사도 바울의 사도의 근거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요. 이 부분이 더 정확하게 지금 드러내는 겁니다. 이처럼 바울은 그 순간부터 이제는 자신의 모든 외적 요소는 자기에게 아무런 유익이 안 됨을 알았어요. 이제 바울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자로 완전히 그냥 바뀌어버린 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이 그렇게 확 꺾으시는 인생으로 끌고 가지는 않습니다. 좀 특별한 경우에 그렇게 역사하셔서 그냥 아예 뒤집어 놓으시는 경우도 있으나 보편적으로는 확 뒤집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설득하고 보여주고 들려주면서 스스로 엎드리고 스스로 하나님 말씀 때문에 부딪히고 깨져서 회심되어지게 만드는 것이 사실은 보편적이죠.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바울의 회심은 절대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특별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로 그를 확 꺾어서 이방인의 사도로 그냥 뚝 세워놓으신 이런 모습이 되는 것이죠. 바울의 과거 행적을 본다면 사실 바울에게서는 회심의 가능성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세움받을 만한 사실 자격이 전혀 되지 않는 자예요. 그의 모습이 얼마나 회심하기 불가능하게 여겨졌었냐면, 여러분 사도행전 한번 가볼까요? 사도행전 9장 26절. 사도행전 9장 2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회심 이후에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과 만나 교제하고 싶었는데 대부분의 제자들이 안 나타나요. 왜요? 사울이 회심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런 인간이 회심했다고 말도 안 돼. 이건 분명히 속임수야. 우리들을 잡아 옥에 가두려는 분명한 속임수야. 그러고 무서워서 나타나지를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만큼 사울은요, 그리고 바울은 절대 회심할 사람으로 여겨지지 않을 만큼 악했었어요. 너무 독했었죠. 그런 악명 높았던 바울을 지금 하나님은 확 꺾어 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정말 강력한 은혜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바울이 오늘 이 갈라디아서 1장에서 표현하고 있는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시니라고 하는 표현은요, 그냥 우리 귀에 듣기 좋은 표현이 아니라 바울의 신앙 고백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로 나를 불러주시지 않았다면 나는 지금도 교회를 박해하고 지금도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옥에 가두는 일에 여전히 앞장서고 있었을 텐데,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확 꺾으셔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세워놓으셔서 제가 지금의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16절을 또 이어서 볼까요? 갈라디아서 1장 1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17절도 읽을게요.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메섹에서 만나 완전히 꺾여 회심이 된 이후에 바울은 그 회심한 이후에 혈육과 의논하지 않고 또 사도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도 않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본래 바울은 신명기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십자가, 나무로 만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저주받은 자처럼 여겼지 절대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다 그랬어요. 저주받은 자로 여기지 하나님의 아들이 어처구니 없이 나무로 된 십자가에 달려 죽을 수 없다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울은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이후에 오히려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가 됐죠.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사실은 얼마나 전도하고 싶었을 것이며 얼마나 먼저 성도된 자들과 교제를 나누며 더 많은 것을 좀 듣고 싶었겠으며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서 얼마나 마음을 나누고 더 깊은 이야기들을 듣고 배우기를 원했겠습니까? 근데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 회심한 이후에 혈육과 먼저 의논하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써요. 이게 말은 어렵지 않은데 이게 무슨 의미인지 좀 여러분 헛갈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혈육은요, 형제, 자매, 부모 이런 혈육이 아니라 이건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회심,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은혜 가운데 만나서 변화된 이후에 내 이 마음을 사람과 나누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내 이 마음을 일단 사도들과 나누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 두 표현을 쓰냐면, 만일 여러분 바울이 회심한 이후에 먼저 성도들과 막 교제를 오랫동안 나누고 또 먼저 사도들과 오랫동안 나눴다면 혹시 바울이 사도됐다라고 하는 것이 사람에게서 부여받은 직책처럼 오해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복음의 내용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아 깨닫게 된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라고 하는 오해의 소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 얘기를 지금 꺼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갈라디아 교회의 율법주의적 기독교인들이 지금 바울의 이신칭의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는 이 교리를 공격하면서 율법도 지켜야 된다를 강조하고 있어요. 가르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기 이것을 더 열심히 가르치려고 어떻게 해요? 바울의 사도권을 인간적인 사도권으로, 사람이 준 사도권으로, 그래서 그 사도권을 약화시켜서 그 사람이 가르친 것은 부족한 거다, 오히려 이러면 틀렸다라고 말할 어떤 근거를 지금 찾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소지를 지금 없애야 돼요. 그 철저하게 사도 바울의 사도권이 하나님에게 있고 그가 가르치는 모든 복음의 내용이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주어진 바 돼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야만 해요. 그래서 지금 이런 표현이 특히나 더 필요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은혜를 체험하여 회심한 이후에 그는 하나님에게서의 가르침을 받았지 사람들을 만나 의논하지 않았고 사도들을 만나 의논하지 않았으며 사도들에게 사도권을 부여받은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강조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 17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좀 난해한 부분이 있어요. 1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18절에 보면 이어서 그 후 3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온 후에 예루살렘으로 간 게 회심 후에 몇 년 정도 걸렸다는 얘기냐면 3년 정도 걸렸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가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어디를 한번 보면 사도행전 9장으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사도행전 9장. 사도행전 9장 20절부터 30절까지 읽어볼게요. 사도행전 9장 19절부터 읽어도 되겠네요. 19절부터 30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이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자, 이 사도행전을 보면 지금 과정이 어떻게 되는 것 같아요? 회심한 이후에 즉시로 잠시 다메섹으로 가서 음식을 먹고 조금 힘이 났고, 그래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디로 바로 올라간 것 같아요? 예루살렘으로. 거기서 또 도움을 받아서 사도들을 만났다가 다시 도망치듯 나가서 고향 다소로 간 것처럼 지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갈라디아서는 어떻게 해요? 회심한 이후에 혈육과 의논하지 않았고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들과 만나지 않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돌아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지금 이 회심 때 이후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내용인데 서로 지금 다르다는 거죠. 이 충돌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라고 할 때 저자의 어떤 의도, 초점이 어디에 있느냐를 먼저 우리가 보면서 사실은 분별해야 됩니다. 사도행전은 초점이 어디에 있죠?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그 과정에 더 무게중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회심하여 어떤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 이거보다는 사도 바울이 회심하여 초대교회를 세우는 일에 어떻게 과정이 있었는가, 이 부분에 더 초점이 있기 때문에 회심과 어떤 준비되는 그 과정을 자세하게 기록할 필요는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조금 간략하게 하다 보니까 사도행전 9장의 몇 절을 보시냐면 23절 여기 보시면 여러 날이 지남에 이 표현이 있죠. 이것이 사실은 여러 날이 그냥 며칠, 몇 주 이 정도로 여겨질 수 있으나 이 여러 날이라는 건 상당한 기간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어쩌면 이 여러 날이라는 게 한 3년 정도의 기간, 아라비아로 갔던 3년 정도의 기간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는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쪽에 더 초점이 맞춰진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근거가 하나님에게 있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어떻게 사도로 준비되어졌는가. 사람에 의해 준비되어진 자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 사도로 준비되어진 자다. 이 부분에 초점이 더 있다 보니까 사람을 만나지 않고 사도들을 만나지 않고 아라비아 사막 어느 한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3년 동안 얼마나 사도로 준비되기 위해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며 성경을 연구했는지, 이것을 지금 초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적인 어떤 정확한 행적이라면 지금 사도행전 9장의 내용보다는 갈라디아서 1장에 기록된 이 내용이 오히려 더 그 회심 직후의 내용에 대해서는 더 구체적인 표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는 갈라디아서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사도 바울이 회심 이후에 바로 예루살렘으로 간 것이 아니라 아라비아로 먼저 간 것이 더 옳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그 사도행전은 그 부분을 잠시 좀 축소해 놓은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은 그 회심 이후에 아라비아로 가서 우리가 1장 18절에 있는 것처럼 그 후 3년 만에 이 표현을 근거로 해서 대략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있었을 것으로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어떤 신학자는 아라비아에선 잠깐 있었고 다메섹으로 와서 3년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어요. 그 부분을 사실 지지해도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는 제가 연구해 본 결과 보편적으로는 어느 쪽에 조금 더 가깝냐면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거기서 사도로 준비되어진 것을 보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럽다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여기 지금 사람과 어떤 교제하지 않고 사도들과도 만나지 않았다는 부분을 강조했다면 다메섹에서 있으면 이 부분이 조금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아라비아에서, 근데 아라비아도 먼 아라비아는 아닐 겁니다. 당시 아라비아라는 행정구역이 꽤 넓었어요. 지금의 아라비아보다 더 넓었습니다. 그래서 다메섹 근처 지경의 아라비아에 사람이 있지 않은 어느 사막 한 모퉁이, 이 정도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거기서 바울은 홀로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고, 그리고 자기가 그동안 알았던 구약 성경의 지식들을 더 하나님의 조명하심 가운데 구속사적으로 더 깨달아 알게 됐겠죠. 그러면서 그 3년의 기간 동안 복음의 기초를 튼튼하게 세웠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게 되고 나서 바울은 다메섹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 복음의 기초가 튼튼하게 세워졌으니 이제 뭐가 두렵겠어요? 더 열심히 어떻게 다메섹에서 복음을 증거했겠죠. 그러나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 복음이 제대로 먹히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도망치듯이 거기서 나와서 어디로 가요? 그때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 것으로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에게 있어서 이 3년 동안 어떻게 보면 사람들을 전혀 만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1대1로 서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면서 복음의 기초를 튼튼하게 세우는 이 과정은 너무나 중요한 순간이었고 꼭 필요한 시간이었으며 이것이 그의 어쩌면 재산이고 생명과도 같은 시간이었을 겁니다. 이처럼 성도의 삶도 또 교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사용하시기 위해 세워갈 때는 그죠? 말씀 앞에 나를 완전히 무릎 꿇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내 생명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의 무릎으로 말씀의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게 만드는 시기들이 꼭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 시기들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더라는 거죠. 그때는 어떻게 돼요? 더 나를 쳐서 기도의 무릎으로 더 들어가고 말씀 안으로 나를 더 깊이 밀어넣으면 하나님이 이제 아라비아에서 불러 다메섹으로 보냈다가 다메섹에서 예루살렘으로 보냈다가 이제 다시 다소로 보냈다가 더 준비시키신 후에 다소 다음 사역은 어떻게 돼요? 드디어 안디옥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며 거기서 1차 전도여행의 출발점이 비로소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기간이 꽤 길어요. 꽤 길어요. 근데 그 철저한 낮아짐이, 그 철저한 준비됨이 결국 하나님을 위해 이방인의 사도로서 쓰임받는 초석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싸움 없이, 그 씨름 없이, 그 말씀에 진지하게 완전히 엎드러지는 그 시간이 없이 결코 성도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기 어렵습니다. 그런 순간이 없으면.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강하게 사용하시는 사람들을 보면 철저하게 낮추시고 철저하게 말씀에 집어넣으시고 철저하게 기도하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자로 만드시더라는 거지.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그렇게 나를 하나님이 낮추시고 누르시고 기도하게 만드시고 말씀 보게 만드시는 때가 언제였습니까? 이전에 있었을 수도 있고 지금이 그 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 좀 후에 올 수도 있겠지. 중요한 건 내 인생의 그때가 아니 내 인생의 또 지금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기 위해 누르는 순간이구나. 이걸 안다면, 바울처럼 그걸 깨닫는다면 정말 가장 복된 자가 되는 거지.
그것을 모르면 힘들어요. 근데 알면 이길 수 있어요. 알면 견딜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보는 이유가요, 바로 내 지금의 상황이 말씀 안에 볼 때 어떤 상황인가를 분명하게 알고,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가야 될까, 이걸 알기 위해서도 우리는 성경을 분명하게 바르게 보고 바르게 이해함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 분명히 이런 기간을 주실 텐데 그런 기간이 주어졌다면 하나님과 바른 교제와 깊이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그 일에 소홀히 하지 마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들이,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